그 다음에 미국의 첫 번째 공격은요, 네, 큐닐, 페볼마, 그 다음에 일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녀도 들어가 있고요. 마녀는 요즘 많이 안 쓰긴 하는데 그래도 마녀로 통해서 페볼마로 완파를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 좀비돔 미국팀의 첫 번째 공격 조합은 퀸일 페볼마로 공격을 들어왔고요. 지금 일드로 일단은 먼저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 아쉽게도 지금 대공포에 좀 맞으면서 생각보다는 다행입니다. 방금 저거 하나 부서진 건 좀 다행이네요. 생각보다는 좀 많이 건물들을 파괴를 해주지 못했어요. 일단 파괴 전차가 있고요. 지금 10시 방면에 정확하게 중앙으로 들어갔거든요. 정확하게 중앙으로 들어갔고 위쪽에 장인의 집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아래쪽을 정리를 했으니까 분명히 이제 12시 쪽으로 들어가겠죠. 12시 쪽으로. 그 다음에 페카 두 마리로 외곽을 지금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바바킹 넣고요. 파괴전차는 좀 미리 넣어주면서 안쪽으로 진입을 해주는 거 너무 좋죠. 그 다음에 페카들이 바깥쪽에서 또 타겟팅 몸빵을 해주고 있으니까 확실히 바바킹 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고요. 또 클랜성에 나오는 유닛들이 라바입니다. 지금 케이소 스페인 팀도 미국 팀도 둘 다 라바를 넣어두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타운을 먼저 파괴를 하면서 워든 스킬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도 라바가 있으면은 좀 껄끄러운 것들이 바로 라바 펍들인데 그래도 볼러들이 생각보다 너무나도 잘 파괴해주고 또 페카 쪽에 지금 힐러가 잘 붙었거든요. 이거 지금 마지막 분노 하나 들어갔고요. 이거 잘만 하면은 이거 약간 느낌 좋거든요. 아처퀸 들어갔고 맨 위쪽에 아처퀸이 임페리얼 타워 잡아주면은 임페리얼 타워 일단 다 잡았습니다. 임페리얼 타워 다 잡았고, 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아처퀸 스킬 쓰게 되면은 시간도 지금 1분이나 남아있어서 와우, 이거 충분히 완파하겠는데요. 힐러들이 지금 엄청 살아남아있거든요. 아처퀸도 안 죽었고요. 아직 아처퀸 살아있고요. 여기에서 아처퀸 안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야, 미국팀 누구죠? 벨레님께서 말하신 것처럼 미국 안에서 유명한 팀이라고 했는데 확실히 유명한 것을 보여주네요. 첫 번째 공격부터 와우, 퀸일 페볼말로 완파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근데 저 마법사 타워가 아처들에 의해서 제거가 될까요? 이거? 야야야, 아처들 영웅 나오나요? 아처들, 으아, 99%? 그래도 워든이 한 대 때려주면은 그래도 지금 아처들이 열심히 때려놨거든요. 아처들이 열심히 때려주면서 벽만 안 치면은 와우, 와우.
네, 일단은 두 번째 스페인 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두 번째 스페인 팀의 공격은 퀸힐 호그 공격이거든요. 일단 분노 3개 정도 가지고 왔고요. 와, 일단 호그라이더를 사용을 해가지고 라바를 클랜성을 일단 먼저 빼줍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독마법 2개를 동시에 써가지고 클랜성과 아처퀸을 지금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저 대공포의 힐러가 죽을 것인가, 인페르노 타워에 죽을 것인가, 아처퀸은 내려갈 것인가. 분노 하나 더 썼습니다. 분노 하나 더 썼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가줘야 되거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퀸힐 호그도 퀸힐 라벌과 마찬가지로 무조건적으로 바바킹을 길정리하는 용도로 무조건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선풍기들이 밀어주고 있으면서 훨씬 더 좋은 공격이 나오고 있거든요. 바바킹에 지금 깔끔한 정리 나왔고요. 그렇게 되면 타운 홀 쪽을 바로 정리할 수가 있죠. 그러면서 타운 홀 정리하고 클랜성 정리했고 아처퀸 정리했고 그 다음에 바바리안 킹까지 지금 제거할 수 있는 경로가 나왔습니다. 이제 바위 비행선이 아직 안 들어갔거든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바위 비행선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바위 비행선이 호그라이더, 지금 호그라이더 들어가거든요. 가거든요. 옵저버 제발. <laughs> 옵저버님 제발. 일단 독수리 타워는 제거를 안하고 타운 홀을 먼저 제거하는 방식으로 공격을 들어갔어요. 호그라이더에서 중요한 것들이 뭐 독수리 타워 제거하는 것도 있겠지만 무조건적으로 클랜성 정리와 함께 아처 타워 정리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12시 쪽으로 호그라이더 들어가면서, 이야, 저 호그라이더 생각보다 많이 살아남았어요. 호그라이더 생각보다 많이 살아남았고, 초반에 워든 스킬을 써주면서 초반에 죽을 수 있는 최소한의 호그들을 살려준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야씨, 뭐야, 완판데? 야, 뭐야, 3월달과 너무 다른데? 미쳐, 와. 여러분들 이거 3월달이랑 이 클래스가 좀 엄청 다른데요? 와, 역시 프로팀의 공격은 다른 건가요, 여러분들? 두 번째 공격, 지금 약간 좀비동 미국팀이 첫 번째 공격을 완파를 해가지고 사실 스페인팀이 조금 위축은 될 수가 있는데, 아니 무슨 이렇게 좋은 공격을, 역시 이번에 호그라이더가 업데이트 버프가 되고 나서 업그레이드 되고 나니까 확실히 호그라이더도 일단 등장을 하고 첫 번째 뭐 두 번째 공격만에 페볼이에요. 페볼, 퀸힐 페볼.
일단 스페인의 네 번째 공격도 세 번째 공격 미국팀이 보여준 것처럼 퀸힐로 일단은 조금 돌리고 약간 옆면에서, 네, 약간 미국팀이 보여준 것처럼 약간 옆면에서 지금 공격을 들어가고요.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은 바바리안 킹을 완전히 처음부터 페카랑 같이 바깥쪽으로 돌려주면서 외각으로 돌아가는 유닛들을 없게끔 지금 만들어졌고요. 와, 지금 이거, 오, 야, 분노 마법을 진짜 기다렸다가 씁니다. 분노 마법을 완전 기다렸다가 쓰고요. 중앙에 분노 하나 써주고요. 지금 특이한 거는 여러분들 힐 마법이 하나가 있다는 겁니다. 힐 마법. 여러분들 3월달에 덴마크 공격에서 힐 마법 두 개씩 공격 들어오는 거 기억나시나요? 힐 마법 지금 썼었고요. 마지막에 분노 한 번 더 써주면서 이거 아처퀸이 진짜 잘해줘야 되거든요. 아처퀸이 어떻게 해주냐. 와! 야, 이거 볼러 타겟팅으로 지금 왼쪽에 있는 임페리엄 타워 하나 잡혔거든요. 지금 페카 뒤에 지금 붙어있어요. 힐러들 붙어있기 때문에 이거 아처퀸 아직 안 죽었고요. 페카 아직 있고요. 야, 페카가 저기 벽 뚫고, 야, 이거 완판데요. 야, 힐 마법 그리고 정확하게 들어가는 그 위치가 진짜 미쳤네요, 여러분들. 임페리엄 타워 지금 잡았으면은 이거 완파죠. 힐러가 지금 살아있잖아요. 힐러가, 살았습니다. 힐러가 살았어요, 여러분들. 야, 스페인팀 역시 괜히 프로팀이 아니네요, 여러분들. 1분 남았기 때문에 이거는 한쪽에 임페리엄 타워도 없기 때문에 완파입니다. 와, 진짜 여러분들 3월달이랑 완전 다르네요. 벌써 완파가 두 개가 나와버렸습니다. 완파 두 개 나오면서 완파 개수에서 한 개 더 앞서가고 있고요. 퍼센트에서도 한 개가 더 앞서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미국의 네 번째 공격도 퀸힐 페볼마. 그래도 지금 처음으로 보여주는 페볼마죠. 두 번째 second round에서는 일드가 지금 길정리를 참 잘해줬어요.
네, 새벽 3시. 길 정리 자체가 너무 잘 됐죠, 지금. 그리고 외곽하고 지금 6시에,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지금 완파가 왜 나냐? 지금 아처퀸으로 길 정리가 조금 되고, 그리고 나서 아, 이건 조금 아쉽다. <laughs> 파괴전차가 조금 느려가지고, 아, 볼러들 다 돌아가, 아처퀸까지 돌아가 버렸네. 아, 너무 아쉽네. 지금 그래서 점핑 마법 지금 써주죠, 외곽에다가. 그래도 지금 6시에 지금 아처로 정리가 돼가지고 제가 잘만 하면은 안쪽으로 들어올 것 같거든요. 점핑으로 해가지고 들어왔어요 지금. 이쪽 라인으로 파괴전차로 이쪽 라인으로 이렇게 뚫고 오는 공격. 그러니까 파괴전차는 홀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공격을 들어오기 때문에 그 홀과 시즈 머신의 일직선상으로 있는 방향을 찾아가지고 페볼마를 돌리면 그게 참 좋은 공격이 지금 첫 번째 라운드, 두 번째 라운드에서 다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페카가 그래도 외곽에 많이 살아남아 있거든요. 힐러도 지금 4마리가 살아남아 있고요. 이거 아처 5, 이거 모르겠는데요, 여러분들? 아, 시간이 근데 좀 아쉽네요. 이거 아처퀸 스킬 아직 남아있고요. 킹 살아남아있고요. 이거 몰라요? 아처퀸 스킬이 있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 오, 이거 얼음 마법을 어떻게 한번 잘 쓰냐에 따라서 진짜, 오, 이거 완파 나오나요? 야, 좀비, 여러분들 좀비돔이 진짜 좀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닛 죽지 않아요. 3개 3개 남았어요. 3개. 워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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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자. 워드나 때리자. 9초 9초 한 대. 와, 좀비돔이 진짜 좀비를 보여줬습니다.
네, 다크 유니콘스의 두 번째 공격은 퀸힐 광부 공격입니다. 퀸힐 광부 공격이고요. 지금 다크 유니콘스가 결승전에 올라가려면은 좀비돔을 적어도 완파 2개 이상을 해야 돼요. 적어도 완파 2개 이상을 지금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조금 빡세죠? 야, 이거 제대로 지금 바위 비행선 사용하는데요. 제대로 바위 비행선 사용하면서 지금 벽을 다 뚫어줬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런 게 안 좋은 이유는 벽을 너무 뚫어주다 보니까 외곽으로 빠져버릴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좋습니다. 먼저 지금 조금 나중에 독마법 사용을 하면서 들어가고 있고요. 일단 독수리타워가 독수리타워가 파괴가 되면은 타운홀 방향 쪽으로 공격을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바바킹이 지금 없기 때문에 외곽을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할지가 조금 제일 궁금하거든요. 아, 힐마법 위치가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 힐마법 방금 조금만 힐마법 아꼈다가 사용했으면은 아쉽게 스킬 쓰고요. 모든 스킬 썼습니다. 힐마법 마지막 힐마법 하나 더 있네요. 이거 느낌이 좋은데 아처킹 아직 충분히 있고 힐마법도 있고 분노마법 들어가면서 인페르노 타워 빨리 제거되고요. 외곽에 있는 거 정리되고요. 바바킹, 아, 바바킹 없죠? 광부들이 아, 지금 마법사 타워, 마법사 타워, 마법사 타워. 아, 이거 완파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무조건 완파 나겠네요. 이거는 아, 근데 마법사 타워 제발, 마법사 타워. 아, 마법사 타워. 아, 마법사 타워가, 아, 마법사 타워. 아, 이거 으아. 아, 시간 부족. 아, 유닛들이 중간에서 좀 아쉽게도 이렇게 퍼져버리면서 으아, 제발. 야, 이거 잠깐만. 아, 제발. 와, 둘 다 개딸핀데. 근데 지금 좀 조심해야 돼요. 지금 영웅으로 사실은 지금 이게 영웅으로 저기 타운 홀을 제거하려고 하는 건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진짜로. 이거 완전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거 마법사 타워. 아, 이쪽에서 들어가나요? 아, 그러면 앞에 그것도 있거든요. 앞에 내전 타워도 두 개가 있어가지고 홀 앞에 그것도 좀 신경 써야 되거든요 지금. 아, 이거 아, 얼음 골렘이? 와우. 얼음 골렘이 있으면 또 말이 달라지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된다. 안쪽으로 들어가야 된다. 안쪽으로 들어가야 된다. 아처킹, 아처킹님, 아처킹님. 야, 검투사 아처킹이라 안으로 들어가나 보다 여러분들. 이러면은 아, 이런 또 얼음 골렘이 있으면 또 말이 달라지죠. 얼음 골렘 없는 줄 알았죠. 야, 이렇게 되면은 바위 비행선 들어가고요. 바위 비행선 이쪽에서 들어갑니다. 바위 비행선 이쪽에서 들어가면은 아, 이쪽에서 제거하고 아, 지금 약간 원래 석궁 쪽으로 들어가줬어야 되는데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아처킹이랑 가까우니까 아처킹 쪽에 지금 복제마법 쓰면서 인페르노 드래곤, 인페르노 드래곤이래. <laughs> 아, 일렉트로 드래곤! 오, 모든 스킬 썼어요. 아직은 이릅니다. 아직 섣부르게 판단하기 일러요. 아처킹 더럽게 안 죽네. 아처킹 이렇게 안 죽어. 아, 퀸일 일드. 이번에 블레이즈가 가지고 오는 조합들 신기합니다. 전과는 다르게 상당히 파격적인 조합들로 지금 공격 준비해왔고요. 지금 두 번째 조합이 퀸 일드입니다. 이야, 이게 벽이 바바킹 스킬 썼기 때문에 이거 빠르게 파괴되면은 아, 역시 그렇죠. 바바킹이 빨리 파괴돼야지 저기 또 바깥으로 돌죠. 안쪽으로 가죠. 아, 참 다행입니다.
일드가 있는데 과연 어떤 식으로 일드를 사용하실지. 근데 점핑 마법, 아, 이거 아처들 일단 제거해주고요. 일단 뭐 마법사와 아처들까지 넣으면 이거 근데 인페르노 타워에 안 걸리나요? 아, 인페르노 타워 인타에 걸려버리면서, 아, 이러면 또 뭐하냐, 없어봐 이 자식아. 네, 6시에, 9시에 길정이 좋아갖고, 길정이 좋고요. 길정이 지금 엄청 잘 됐죠? 길정이 되게 기모티하게 지금 잘 됐습니다. 아, 차라리 그냥 아처킹이 바깥쪽으로 돌지. 왜 너 안쪽으로 들어와? 굳이 필요할 때는 안쪽으로 안 들어오고 또 필요 없을 때는 또 안쪽으로 들어오고. 너 또 벽 치면서 끝낼 거잖아. 우와, 아처킹 상대방 아처킹 죽였고. 그래도 지금 유닛들이 너무 잘 뭉쳐졌어요. 지금 오지게 잘 뭉쳐져가지고. 과연 그래서 한 번만 더 때려주나요? 우와! 우와, 방금 일드의 마지막 그 한 방의 공격! 45초? 일드야, 너는 저쪽으로 가라. 일드야, 너는 저쪽으로 가라. 아, 블레이즈 JP! 블레이즈 JP 이거! 블레이즈 JP 이거 완파하면 결승전 갑니다! 블레이즈 JP 이거 완파하면 결승전 갑니다! 완파하면 결승전 갑니다! 완파하면 결승전 갑니다! 14, 99%! 아, 결승전이 앞에 왔었는데, 아. 퍼센트 싸움 가겠는데, 여러분들, 퍼센트 싸움.
올 호그죠. 아, 전 이거 볼 호그인데 전 이걸 기다렸습니다, 진짜로. 이게 진짜 강력하거든요. 볼 호그 공격.
볼 호그 공격 들어갑니다. 독마법 먼저 써놓고 지금 들어가죠? 야, 벌룬까지 들어있어버리네. 아, 벌룬 잡았어요. 벌룬에다가 힐마법? 지리는데? 지금 이게 한쪽에만 다 건물들이 다 있거든요. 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검투사 어디가? 검투사 어디가? 아처킹 일단 바깥쪽으로 돌아줬고요. 아처킹 바깥쪽으로 돌아준 거 좋죠. 아주 좋은 공격이죠. 아주 좋죠. 지금 그 다음에 외곽에 지금 호그라이더 좀 surgical 형식으로 넣어주면서, 야, 씨, 지렸다. 이거 독수리 타워만 좀 빨리 잡으면은 충분히 가능성 있거든요. 와, 고블린 6마리. 아, 이거 고블린, 아, 독수리 타워를, 아, 좀 아쉽네요. 독수리 타워가 빨리 제거가 안 됐어. 아, 아직 인페르노 타워만 정리가 되면은 사실상 완판돼. 아, 아쉽다. 이게 방금 이제 공격을 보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거지만 8시 방향보다는 방금 호그라이더들이 2시 방향으로 갔으면은 지금 보시면 외곽에 내전탑이 없어요. 내전탑이 없기 때문에 이 유닛들이 다 중앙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던 거죠. 근데 4시 방향에는 옆에 내전탑이 너무 많아버려가지고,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아처타워와 대포 이 사이로 들어갔으면은 그냥 바로 독수리 타워 방향이라는 거죠. 근데 8시에는 너무 많았어, 내전타워가. 아, 이게 리그전의 단점이죠. 아, 이게 방향 선택이 진짜. 오이? 오이? 응? 야, 씨. 완파가 날 뻔했네. 미쳤다. 으하하.